옛날 스타일 커피 제조 영상이에요. 전에는 이렇게 프리마 사가지고 타먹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요새는 커피 믹스가 너무 잘 나와 있어서 편하게 그냥 취향에 맞는 브랜드 사가지고 타먹는데 옛날 생각이 나서 한번 조제해 먹어보려고 프리마를 샀거든요. 한번 조제해 볼게요. 지금 어, 커피, 맥심커피 두 숟가락, 자, 프리마, 프리마 두 수저, 그리고 설탕, 설탕, 아이고 고봉으로 쌓이네. 설탕 너무 많나? 아이, 단 거 좋아하니까 설탕 두 수저 해가지고 자, 탑니다. 저는 물을 조금 많이 해서 먹어요. 그리고 돌리고 돌리고, 자, 돌려서. 근데 왜 잘 안 녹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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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, 아, 뜨, 아, 뜨, 뜨거운데? 뜨거운 물 맞는데? 음, 잘 안 녹지? 왜 잘 안 녹는지는 커피가 습한가 장마라? 모르겠네요. 아무튼 잘 녹을 때까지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너무 오랜만에 몇 년 만에 타다 보니까 몇 번 타먹었는데 커피 믹스 으이씨 흘렸네. 어쩌을까. 오메 으이씨. 간을 좀 보고. 음, 사먹는 커피 믹스 맛은 아니에요. 그래도 일단 커피 한 잔. 이거 컵은 우리 딸이 만든 거예요. 딸이 만든 컵에 맛있게 타서 모닝은 아니고 아점으로 한 잔 마셔요. 타 먹어보세요.